한국인들은 법 없이도 살 사람들이라는 말은 이미 전 세계인들에게 하나의 통용어로 널리 알려지며 많은 부러움과 감탄을 자아내는데요. 세계적으로 강력 범죄가 날로 급증해 외출을 꺼리는 사람들이 급속도로 증가하고 있는 추세 속에 나오는 말이니 더욱 값진 평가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전 세계적으로 사람을 대상으로 한 범죄가 늘어나 치안이 불안정해지며 세계인들의 불안감도 덩달아 상승하고 있는데요. 그런데도 한국은 늦은 새벽에도 여성이 길거리를 혼자 배회하고 어린 학생들도 늦은 밤 학원 수업이 끝나고 혼자 귀가하는 모습에 많은 외국인들이 적지 않은 충격을 먹고는 합니다. 미국, 영국 등 해외에서는 상상조차 못할 일이기 때문이죠. 치안이 불안정해 벌건 대낮에도 끔찍한 강력 범죄가 빈번하게 발생하기에 항상 긴장을 한 채로 불안한 나날들을 보내야 하니까요. 이와 관련해 웃지 못할 해프닝이 지난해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삼성전자가 영국에서 방영한 한 광고가 영국인들로부터 거센 비판을 받은 적이 있어 그런데요. 문제가 된 삼성의 광고 내용은 이렇습니다. 젊은 여성이 새벽 두 시에 무선 이어폰을 끼고 조깅을 하는 모습이 영국인들에게 큰 비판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새벽 두 시에 여성 혼자서 길거리와 골목에서 조깅하는 모습이 비현실적이라는 이유에서 삼성의 광고를 규탄하는 목소리가 터져나온 것입니다. 삼성을 향한 영국인들의 비난의 목소리가 커지자 미국 씨엔엔의 기자로 활동 중인 케이티 헌트 기자는 한국에서 새벽 조깅은 당연하게 가능하다. 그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이 이용하는 캠핑장이 아닌 산, 바다, 시골 등에서 여성 혼자 캠핑도 가능한 안전한 나라 라고 일침을 가했습니다. 그런데도 삼성의 광고를 처음으로 비판하고 나선 영국 비비씨 기자는 말도 안 되는 소리라며 믿지 않았는데요. 그러자 씨엔엔의 케이티 기자는 직접 한국을 방문해 캠핑에서 만난 한국인들의 친절과 혼자 여행해도 한국은 안전하다는 캠핑을 즐길 수 있다는 내용을 에스엔에스를 통해 소개해 논란을 불식시켰습니다. 아마 한국의 치안 수준과 한국인들의 준법 정신이 얼마나 투철한지 몰라 발생한 작은 소동인 것 같습니다. 한국은 카페에 물건을 놔두고 잠시 자리를 비워도 절도와 도난 사건이 발생하지 않는 것으로 유명하죠. 혹여 누가 물건을 훔쳐가는 행동을 목격한다면 마치 내 일이라고 생각하고 절도 행각을 제지하는 시민의식과 준법 정신이 몸에 배어 있는데요.
이 점은 많은 외국인들에게 감동을 선사해 대체 한국인들의 준법 정신은 어떻게 이렇게까지 뛰어날 수 있지? 한국인들은 과연 법이 필요할까? 등의 감탄을 자아내는 반응들이 꾸준히 나오는 배경이기도 합니다. 전 세계인들에게 존경과 감탄을 한몸에 받는 한국의 치안과 시민의식, 여기에 한국인들의 준법 정신은 과연 어디서부터 시작됐을까요? 바로 널리 인간을 이롭게 한다는 홍익인간 이념으로 대한민국 민족 역사상 최초의 국가를 세운 단군의 고조선에서 시작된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 민족 역사상 최초의 법으로 추정되는 팔조법에서부터 말이죠. 고조선의 팔조법은 사람을 죽인 자는 사형, 타인을 때려 다치게 해 부상을 입힌 사람은 곡식으로 피해를 배상하고 물건을 훔쳤을 경우에는 노비가 되거나 풀려나기 위해선 일정 수준의 벌금을 납부해야 한다는 조항이 있었는데요. 수천 년 전에도 한국에는 시대를 앞서가는 법체계가 확립돼 있었으니 한국의 범죄 발생률이 낮고 치안이 안전한 데에는 다 이유가 있었습니다. 미국, 멕시코 등 서구권 국가는 항상 집 주변의 거대 범죄 조직과 갱으로 불리는 이들이 막강한 화력으로 무장해 시민들을 위협하기 일쑤인데요. 이탈리아는 마피아들이 시민들의 신변을 보호하겠다는 명분으로 보호비까지 거드니 수천 년 전부터 법 체계가 갖추어진 한국의 치안이 얼마나 안전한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한국 국민들 또한 사회적 약속으로 정한 법 질서를 잘 지키도 있다는 것까지도요. 아무리 좋은 법 체계가 갖추어져 있어도 시민들이 이를 지키지 않는다면 무법천지가 되기 십상인데요. 하지만 한국인은 달랐습니다. 한국에 거주 중인 외국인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한국의 시민의식은 정말 대단하다. 세계적인 수준이 아니라 시민의식 수준은 한국이 표본입니다. 정말로 한 유튜버를 따라 카페에 노트북과 여러 귀중품을 두고 일부러 잠시 자리를 비웠었는데 카페 안에 있던 수십 명의 한국인 중 어느 누구도 나의 물건을 가져가지 않았습니다. 정말 놀라운 일이에요. 등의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실제로 몇 년 전 한 외국인 유튜버가 한국의 치안이 얼마나 안전하고 시민들의 의식 수준이 높은지 보여주기 위해 몰래카메라를 진행했는데요. 그 외국인은 한 카페에 방문하고 앉은 자리에 노트북과 고가의 귀중품을 자리에 둔 채 유유히 화장실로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그리고 십 분 뒤 그는 화장실에서 나와 자리에 앉아 자신의 물건 중 도난당한 것이 있는지를 확인했습니다. 아마 한국인이라면 당연한 결과겠지만 외국인들은 뒤로 쓰러져 자빠질 결과가 눈앞에 펼쳐졌습니다.
자리를 비운 십 분 동안 그 어떤 한국인도 자신의 물건을 훔쳐가지 않고 고가의 귀중품들이 그대로 놓여 있었기 때문입니다. 해외에서는 물건을 놓고 잠시 자리를 비운다면 가차없이 물건을 훔쳐가기 급급한데요. 하지만 한국인들은 타인의 물건을 탐하지 않고 자신들의 할 일을 하고 있으니 외국인들 눈에는 한국이 대단하다는 말 밖에는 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한국인들의 준법 정신과 시민의식은 비단 남의 물건 훔쳐가지 않는 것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어려운 사람을 목격한다면 자신을 희생해서라도 도움을 주겠다는 한국인의 정신은 많은 외국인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기도 했는데요. 일본에서 영웅으로 대우받는 지금은 고인이 된 한국인 이수연 씨 이야기입니다. 지난 이천일 년 한국인 이수연 씨는 일본으로 어학연수를 떠났습니다. 그러던 중 지하철 선로에 떨어진 한 일본인을 구하다 이수연 씨는 열차에 치이는 사고가 발생해 안타깝게 생을 마감했는데요. 이수연 씨의 숭고한 희생은 일본 열도 전역을 눈물바다로 만들었고 이수연 씨를 배경으로 한 영화까지 일본에서 제작되어 이수연 씨와 한국의 감사함을 나타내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한국인들의 준법 정신과 시민의식, 싱가포르를 능가하는 한국의 치안은 국가와 인종을 가리지 않으며 인류의 보편적 가치를 지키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모습에 외국인들이 감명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처럼 한국이 외국인들에게 찬사를 받을 수 있었던 배경에는 세계적 수준을 자랑하는 한국의 치안 수준, 법 없이도 살 한국인들의 준법 정신과 시민의식이 있었기에 가능하지 않았나 조심스럽게 생각해봅니다. 그럼 지금부터 한국인의 준법 정신과 시민의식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지 외국인 반응을 살펴보겠습니다. 한국은 새벽에 혼자 조깅과 산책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치안이 매우 훌륭한 나라지. 솔직히 영국의 삼성을 공격하는 광고는 영국이 얼마나 치안이 불안정한지 단적으로 보여주는 대표적인 예이기도 하지. 치안으로 따지자면 싱가포르보다 한국이 몇 배는 더 뛰어나. 한국의 경찰과 소방 서비스도 말이야. 특히 내가 한국에 살면서 느꼈던 거지만 무척이나 감동적으로 기억에 오랫동안 남아있는 것은 늦은 밤에 혼자 다녀도 안전하다는 거야. 거리 곳곳마다 순찰차가 돌아다니고 있어 안전이 담보되어 있어서 그렇지. 나는 독일인인데 고조선의 팔조법에 대해 꼭 하고 싶은 말이 있어. 세계인들은 바이마르 헌법이 가장 고도화된 법이라고 하지만 고조선의 팔조법도 많은 지구촌인들이 알아줬으면 좋겠어. 수천 년 전에 매우 정교하게 설계됐으니 말이야.
한국인들의 준법 정신이 세계적으로 인정을 받을 수 있었던 것은 팔조법이 있었기에 가능했어. 난 미국인인데 공감이 되는 부분이 상당히 많아. 사실 아직까지도 많은 외국인들이 한국 카페에 방문해서 가방을 아무렇지 않게 두고 자리를 비우는 한국인들을 보고 놀란다는 모습은 그만큼 전 세계의 미국인의 준법 정신이 부족한 것을 보여주기도 해. 애초에 남의 물건을 가져가는 행위는 범죄인데 아직까지도 많은 사람들이 그러한 행위가 빈번하게 발생되고 있다는 점을 방증하는 것이니 말이야. 저는 일본인입니다. 정말 일본의 많은 국민들은 이수연 씨의 숭고한 희생에 아직까지도 많은 감사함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일본인들도 외면했던 사고 현장을 뒤도 돌아보지 않고 뛰어들어 일본인을 구해주셨으니 이 은혜를 어떻게 갚아야 할지 가늠조차 되지 않습니다. 난 영국인인데 어이가 없다. 한국은 마냥 살기 좋은 나라인 줄 아니? 한국도 강력 범죄 많이 일어난다. 한국만큼 범죄가 많이 발생하는 국가 있기는 한가? 속지 마라. 속는 건 너 아닐까? 너희 영국인들은 삼성의 광고를 이해하지 못하고 현실성 없다고 비난하며 온갖 행패를 부렸잖아. 먼저 너희의 부끄러움을 알기 바란다. 난 프랑스인인데 한국만큼 살기 편한 곳도 없더라. 사람들도 다 착하고 특히 골목길같이 외진 곳은 항상 한국 경찰이 순찰해서 안전해. 그래서인가? 심리적으로도 나는 안전하다는 안심도 되고 말이야. 이상으로 한국인의 준법정신과 시민의식에 대한 외국인 반응 소개해드렸습니다.